지금 뭐 하고 있어? 이렇게 무거운 건 나를 불러달라고 했는데. 그런데 봄맞이 대청소를 하는 거야? 여름을 맞이한다고? 여름 바카스? 좋은 거야? 응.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바다. 그럼 나도 함께 정리할게. 더 빨리 여름 바캉스를 갈 수 있도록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갑자기 느껴지는 것이 있어. 우리와 관련된 물건들이 정말 많아. 이거 은결이 형 멜로디언. 아, 태희 형이 쓰던 스케줄러다.
아, 추억이 쌓여가는 게 참 좋은 일인 것 같아. 소중한 물건이 생긴다는 건 좋은 기억이 가득하다는 거니까. 그럴 거야. 어쩌면 몇십 년 동안 우리 그때 그랬잖아 라는 이야기로 시간을 보내게 될지도 몰라. 이번 여름에도 기억할 만한 추억을 너에게 주고 싶어. 우리가 처음으로 맞이하는 이 여름의 시작에 함께 옛 추억을 떠올린 것처럼 이 계절이 끝나고 쌀쌀한 바람이 불어와도 네 마음이 추위에 떨진 않게 될 것 같아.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고 싶어. 응? 응. 어서 빨리 여름 바캉스를 떠나면 좋겠다.
응. 처음으로 맞이하는 여름 휴가라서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았어. 응. 정말 귀엽지? 어? 어? 나 옛날 사람 아닌데. 방금 새로운 튜브도 샀다고 했는걸? 아, 혹시 네가 옛날 사람 같다고 자책하는 거야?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놀리는 게 아니라 칭찬하는 거야? 어떤 칭찬을 해주는 거야? 잘 이해가 안 돼. 응. 여름은 나의 계절인걸. 은결이 형은 자기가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름이 유은결 계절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네가 이야기해준 김서방들의 풍습을 보면 여름은 나의 계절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응. 여름은 바캉스의 계절, 시원한 바다의 계절입니다. 라고 TV에서 김서방이 말하였어. 나는 바다 도깨비고 그렇다면 여름은 나의 계절이나 다름이 없어. 그렇지? 응. 그래서 나는 너와 함께 보낼 이 여름이 정말 두근거리기 시작했어. 우리 꼭 기억에 남는 여름을 보내자.
너무 더워. 정말 많이 더워. 나는 지금 바다에 있다. 아주 시원한 바다. 정말 부끄러워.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다니. 너무 더워서 못 견디고 튜브를 꺼낸 이런 모습이 부끄러워. 왜 그래? 여기 내가 찾아낸 명당 자리야. 집 안에서 여름 동안 가장 시원한 자리. 햇볕도 들지 않고 바닥도 시원하고 딱딱한 돌 같은 거라 엄청 서늘하게 느껴져. 거기다 여름 물놀이 도구까지 들고 있으면 꼭 물에 들어간 것처럼 선선해지는 기분이 들어. 있잖아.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내가 단풍이를 놓아주는 게 맞는 걸까?
오늘 그런 말을 들었거든. 내 담당자랑 같이 드라마 제작사 관계자를 만났는데 가벼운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단풍이를 키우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어. 단풍이가 금붕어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사람이 우리 단풍이가 불쌍하다고 했어. 좁은 어항 속에서 평생 살아가야 하는 단풍이가 정말 너무 불쌍하대. 나도 물이 가득하고 넓은 바다를 좋아해서 잘 알고 있어. 그런 곳이 아주 좋다는 거. 강으로 보내주는 게 단풍이를 위한 일이 아닐까. 하지만 단풍이와 헤어지고 싶지 않아. 화가 난 거야? 내가 단풍이를 보내주지 않아서. 아, 맞아. 네가 가장 잘 알고 있어. 모든 걸 내 곁에서 지켜봐 주었으니까. 정말 멋있어. 고마워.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단풍이와 이대로 잘 지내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아니, 절대 아니야. 난 네 곁에 있는 게 가장 좋아. 응. 언젠가는 꼭 물어보아야겠어. 고마워.
아, 아니야. 단풍이는 내가 돌봐주는 물고기고, 너는 응, 나한테 할 말 있어? 네가 올 걸 알고 있었거든. 아, 여름 감기 때문에 어항을 씻는 중이야. 오늘 출판사에 가서 차기작 이야기를 하기로 했는데 담당자분이 지독한 여름 감기에 걸려서 출근하지 못했다고 하셨어. 물고기도 그렇게 아프게 될까봐 어항 청소 중이야. 그리고 사실은 미리 대비하는 것도 있어. 응. 네가 당장 내일 비오야, 우리 여름 바캉스 떠나자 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어항 청소를 해야 해서 갈 수가 없어 라고 대답해야만 한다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응. 그리고 이곳에서 청소를 하고 있으면 네가 여기로 아, 아, 들켰다. 하지만 내가 어항 청소를 할 때마다 고개를 내밀고 가만히 어항을 보고 있는 모습이 귀여웠는걸.
정말 귀여워.